우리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우리 십팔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오늘 말씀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세계복음화 이렇게 나왔습니다. 혼자서. 자, 이 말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나온 말씀이 서론 말씀 그리스도로 이십사, 이십오 영원히 나왔습니다. 어, 그리스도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 꼭 필요한 각인할 어, 단어입니다. 그리스도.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단어. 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이십사라. 음, 이건 아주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한번 신앙 고백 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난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죄, 사단, 지옥, 저주, 운명에서 받습니다. 이게 가장 근본적인 단어가 그리스도. 어, 이 복음, 이 그리스도로 이십사면 이십오, 하나님의 이제 능력이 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영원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작품이 돼요. 이게 이제 복음이거든요. 복음 이십사 한단 말은 바울은 그래서 나는 죽었다 이랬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 이게 쉬운 말 같지만 어, 이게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이걸 각인하면서 이제 어, 오는 일이죠. 자, 그러면 거꾸로 그리스도가 없는 세상은 어떨까? 그렇죠. 좀 현재 이 세상이죠. 예, 그리스도가 없다는 말은 뭐냐면 그 배경이 완전 사탄에 묶여 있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죄와 저주 속에 있고요. 어, 지옥 배경이 있어요. 그리스도 없는 세상은 사탄과 죄와 지옥 배경 속에 있는 겁니다. 그 자체가. 그러니 여기는 한마디만 말하면 그냥 고통이에요.
문제는 이제 교회예요. 교회나 성도들이 복음의 힘이에요. 거의 없어요. 야, 이것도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게 몸인 교회, 이걸 모르니까 완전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얼마나 바른 말 많이 합니까? 꽤 틀린 말 합니다. 우리가 복음 모르면 맞는 말이죠. 다 틀린 말이에요. 그리스도에는 진짜 없습니다. 다 틀린 말이에요. 말을 맞죠. 바리새인은 벌써 계속 맞는 말 한다니까. 다 따지고 하잖아요. 다 틀린 말입니다. 그거. 그게 착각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고 이제 자꾸 문제 속에 빠져가는 거죠. 이렇게 그리스도 이 사람 되면 맞는 말은 이렇게 틀린 말하고 있어요. 계속 따지는데 틀린 말입니다. 살리는 말 아니고 죽이는 말 하죠. 이게 이제 복음 아니면 그래요. 율법이 신기합니다. 이게. 계속 이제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이게. 어, 결국 이제 바울을 통해서 이제 로마, 로마 이제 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요, 복음화 이루어지네 또 세월 가면서 또 잊어버려요. 중세 시대에 이제 마리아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복음은 사단이 발악을 합니다. 이것만 모르도 자꾸 생각 속에서 또 빼고 빼고 이제 교권 싸움하게 되고 잘못하면 막 계속 싸워요. 교권 싸움. 네가 내가 계속 하겠습니다. 이게 완전 흑암의 역사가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개혁합니다. 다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자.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이렇게 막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개신교회 생깁니다. 우리 개신교회는 뭐냐면 어, 그대로 가는 게 천주교고 우리는 이제 아니다. 이거 빠져나온 게 우리 교회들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 오직 성경으로 어, 돌아가요. 그렇게 하다가 오늘 현대교회예요. 계속 발전하는 것처럼 보였더니 이게 엉뚱한 데로 가버립니다. 성경은 다 놓쳐버리고 너무 좋은 세상 걸로 또 끌어들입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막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달라들어서 또 무너지고. 어, 교회는 해보자가 아닙니다. 열심히 하자, 이거 아니에요. 복음이에요. 어, 복음 없이 하면 또 무너집니다. 인간 열심 또 무너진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대가 이렇게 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대는 여러 가지 이제 갈라집니다. 뭐 박애주의 빠지고, 신비주의 빠지고, 율법에 빠지고 막 다 그렇습니다만 막 성경 가지고 여기 다 빠져요. 왜 성경 다 나오고 박해 구제 하나 나오지요. 능력 나오죠. 율법. 이게 이렇게 가지고 성경 가지고 이쪽도 빠지고. 그리스도만 말 안 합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교회 그리스도 말 안 합니다. 그게요, 치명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경을 또 다시 확인해야 돼. 그럼 초대교회 뭐였냐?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그거 하면 돼요. 같이 볼까요? 날마다 성전에 있던 집에 있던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예, 그거 하면 돼요. 그거 안 한다니까요. 신기하죠. 바울이 뭐했냐? 십일 장 삼 절, 십팔 장 오 절. 성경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겠어요. 그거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교회가 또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조심할 게 뭐냐면 항상 근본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로 답이 난 사람들. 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자, 이 부분 자꾸 묵상해야 됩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은 끝을 말하면 다 끝났다. 어, 마태복음 십칠 장 팔 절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자, 이게요. 내 속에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다 사라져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필요합니다. 다 엉뚱한 대답하잖아요. 엘리야 같다, 예레미야 같다, 선지자 같다. 또, 또 갈라지잖아요. 엉뚱하게요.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스데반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에 다 내려놓고 나온 사람들. 이게 이제 안디옥 교회, 이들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한 사람들이 로마서 십육 장의 사람들이. 이들은 그리스도 한 가지 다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당연하죠. 아무나 다 오죠. 그러나 함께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요. 그때 하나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 안 됩니다. 다 나지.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단 심부름하고. 자, 그러면 오늘 보겠습니다. 지금 나의 고민이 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내 고민이 진짜 고민 맞냐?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요. 거기 고민 아닙니다. 다 내 생각에 빠져 있어요. 고민 아니다니까요. 거기가 염려, 거의 불신앙, 거의 내 주장, 다 내 생각, 그겁니다. 그 문제가 아니고. 이게 뭐냐? 장애사 함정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거의 문제 아닌데 자꾸 문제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착각이에요, 착각. 문제 아닌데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착각이에요, 착각. 어, 대부분이, 대부분이 문제 아닙니다. 불신앙이나 내 생각이죠. 그래서 거의 답은 뭐냐? 나를 바꿔야 돼. 그런 문제 안, 안, 안 떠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이 다들 그런데요. 혼자 살면 문제 없어요. 그렇다니까요. 거의 하나님 너를 갱신하라 하면 너를 갱신하라. 남 얘기하지 말고. 그렇다니 하나님께 착각하지 마라. 너 갱신해. 그래서 갱신이 뭐냐. 이게 이제 그릇 준비입니다. 갱신하면 그릇 준비 안 되면 개착각하다 이제 세월 다 보냅니다. 우리가 지금 뭐하죠? 세계복음화입니다. 이 말도 쉬운 단어 아닙니다. 알고 보면. 세계는커녕 내 주변도 지금 주변도 못하는데 어떻게 세계복음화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끝없이 끝없이 갱신해야 돼요. 계속. 왜? 다, 다 살아야 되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할 일입니다. 또 갱신하고 또 갱신하고 갈등합니까? 빨리 날 갱신하고 남, 남, 남 얘기할 거 없어요. 남 얘기는 그, 그 사람 세상이고 나를 바꿔야 돼. 왜? 어, 내가 쓰임 받아야죠. 그래서 나를 갱신해야 돼요. 누구 때문에? 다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땅은 여러분 나도 문제라니까 지금 나도. 그렇잖아요. 아무거 나도 문제인데 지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꾸 우리를 갱신을 원합니다. 어떻게? 복음으로. 자꾸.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그릇 준비해야 돼. 그래서 이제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 서밋이란 말이에요. 서밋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거쳐가는 겁니다. 그래서 서밋의 핵심이 뭐냐면 수용입니다. 그리고 초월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살리는 겁니다. 이게 서밋이에요. 요셉 보세 다 살리잖아요. 쫙. 이게 쉬운 단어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복음 안 되면 이게 불가능합니다. 계속 날 갱신하고 또 갱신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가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어, 중요한 비밀이죠.
자, 이제 이런 부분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어, 그럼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영의 세계입니다. 기도할 때는 하늘 보좌의 문이 열려요. 이게 천군 천사들 다. 그리고 흑암, 사단이 결박되고, 이게 영의 세계거든요. 악령은 떠나고 하나님 성령이 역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여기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하지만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생각하면요 딱 나이 잡힙니다. 예, 생각이 어디서 나오죠? 나한테 나와요. 기도하면 하나님께 나옵니다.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참 기도해야 돼. 또 기도하고 말씀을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 계속 하나님 쪽으로 와요. 생각을 많이 하면 나를 딱 굳어서 착각해서 엉뚱한 데 빠져버리죠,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기도할 때 이제 이루어집니다. 어, 어, 첫 번째 원인을 알고 있는 사람. 우리가 원인을 알아요, 원인. 뭐든지. 자, 왜, 왜, 왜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무너지는가? 노예로 가고, 포로가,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구약성경 읽어보세요. 완전 이스라엘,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늘 당합니다. 막. 불신자보다 더, 더 심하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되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놓쳐서 그래요. 그, 그 착각하다 무너집니다. 자꾸 이게. 복음 놓쳐서 자꾸 무너집니다, 이게. 그 복음의 뿌리는 뭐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이 그리스도, 이 복음, 이걸 놓치면 자꾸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이걸 놓치면은 금방 창세기 삼 장이 들어와 버려요. 그냥. 이게 자동입니다. 빛이 떠나면 어둠 들어오시 창 삼 장 금방 사탄이 공격합니다. 자꾸 재앙 들어옵니다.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건 뭐 실력도 안 되고 뭐 인격도 안 되고. 이게 복음 놓치면 금방 또 놓쳐버리고 당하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결책, 해결책이 뭔가 도대체 이게.
어, 뭐 당연히 오직 복음을 회복해야 돼요. 여러분 개인 똑같습니다. 여러분 개인 문제는 자꾸 복음을 회복해야 돼요. 내가 복음화 돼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화가 잘 안 돼요. 복음 아는데 복음화는 잘 안 돼. 왜냐하면 이건 체질입니다. 그래서 자꾸 듣고 안다 아는 게 아닙니다. 딱 이건 계속 해야 돼요. 저도 이거 훈련 삼십 년, 삼십 년 더 받았는데 보면 그렇지 않다니까. 안다 아니에요. 넓이 깊이 달라요. 복음화하고 복음 다른 얘기입니다. 이 삶으로 들어오는 것과 아는 것 다른 것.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가야지 이게 작뿌리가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생 문제가 바뀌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치유가 되고 다 일어나죠, 이게. 어, 이게 바울 같은 경우는 어, 단판에 깨졌죠. 워낙 이 사람은 다 아는 복음 하나만 몰랐어요. 뒤집어진 거죠. 아차 싶은 거죠, 바울은 이제. 우리 아차가 없어요. 왜냐하면 배경이 없기 때문에. 거꾸로 천천히 우리 나가는데, 바울은 아예 나는 죽었다고 했어요. 알고 나서 아차 싶은 거예요. 아, 아니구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아예 바울이 이 고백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완전히 그냥 다 내려놨죠. 이, 이 큰, 이 충격받은 거죠, 바울은. 쉽게 말하면. 그러면서 바울은 늘 이제 성령 인도에 민감합니다. 계속 바울 기도하잖아요, 보면. 성령 인도 가지 마라, 안 가고, 가라면 가고, 계속 이 싸움합니다. 그게 성령 아주 인도에 민감함. 이 말은 뭐냐면 계속 기도 속에 있는 겁니다. 계속 순간순간마다. 이게 이제 바울. 그래서 바울의 걸음마다 이제 흑암이 꺾이고 뭐 생명이 살아나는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세 번째는 자, 미래를 아는 사람들. 자, 어, 바울은 장차 이스라엘 멸망을 미리 알았습니다. 바울은 계속 어디 갔냐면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회당으로 계속. 어, 이 말은 뭐냐면 미래가 뭐냐, 이게 후대거든요, 지금. 후대를 못 살려면 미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결국 미래가 뭐냐? 미래는 후대입니다. 후대는데 그냥 후대가 아니고 복음 가진 후대입니다. 다시 말하면 미래가 복음이에요. 역시 영혼이 복음인데 복음 있는 후대 있냐? 따라서 이제 미래는 좋아됩니다. 우리 개인, 우리 여러분 가정 똑같습니다. 가문도 우리 후대가 복음이냐? 그겁니다. 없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그 미래는 뭐냐? 창삼장입니다. 그냥.
왜냐하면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자꾸 우리가 복음을 강조하고 어, 복음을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복음 가진 후대를 우리가 키울 수 있느냐. 유럽은 이걸 놓쳐서 교회가 다 문 닫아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도 역시 우리, 우리 가문의 미래나 우리 교회의 미래나 시대의 미래나 복음입니다. 복음이 있냐? 그 복음 가진 후대가 있느냐? 똑똑한 후대 말고 공부 잘하는 후대 말고 그건 많이 있어요, 이 땅에. 그 공부 똑똑하면 제가 못 먹잖아요. 진짜 복음의 후대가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미래는 좌우됩니다. 그 사람이 잘 몰라요. 이거 모르고 그냥 공부만 잘하면 된다. 뭐 하면 잘한다. 이게 다 착각입니다, 이게. 그럼 잘해야 되는데 그건 다 마이라니까요. 그게 복음 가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복음은 약화시키고 다른 걸 하다 보니까 이 후대가 또 무너지고 역사입니다. 어려울 때 하다가 좀 잘 살면 없어져 버리고, 이게 유럽, 미국 그렇잖아요. 국가가 잘 살면 없어져 버리고 또 없어지고. 왜냐하면 복음 없어 살만하거든요. 그게 나중에 이제 이게 사라지는데 살만한데 흑암이 덮쳐와서 막 정신병, 중독, 자살을 막 무너지도 이렇게 늘 반복해 왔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하는 세계복음화, 이 말은 우리 개인이 복음화되라, 이런 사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 이십사, 이십오 하나님 능력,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증인되게 하시고 날마다 나를 갱신해서 복음화시켜서 혼자 사는 세계복음화, 홀로 하는 이 능력을 마음껏 누리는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위에, 저 인도 땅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